안녕하세요. 최근에 막 사고 있는 남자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커뮤니티에 한번 공지를 해드렸던 팔십팔만 원에 구매한 엠에스아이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십 세대 i seven 프로세서, 거기에 GTX 천육십 Ti가 탑재된 이번 게이밍 노트북. 노트북 하면 말방구실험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구매한 제품은 엠에스아이에서 출시한 GL65 Leopard 십 에스디케이가 그것입니다. 오월 빅스마일데이 할인 행사에서 쿠폰을 적용해 약 팔십팔만 원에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의 조합을 보면 신제품이 아닌 약간 재고 처리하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할까요? 그럼 이번 노트북의 디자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을 보면 기존 엠에스아이 게이밍 노트북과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차량의 보닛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에 붉은색의 드래곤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마감 처리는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거기 하판을 제외한 상판과 palm rest 부분은 모두 메탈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베젤은 측면 오 밀리미터 슬림 베젤이 적용됐습니다. 상단 역시 얇게 디자인됐지만 웹캠 부분은 약 칠 밀리미터 내외로 조금 더 두께가 있는 편인데요. 사이즈는 삼백오십칠 밀리미터, 이백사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두께는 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 거기에 중량은 이 점 삼 킬로그램으로 제작됐습니다. 이 정도 중량이라면 휴대에 용이하다고 하기는 어렵겠지만 백팩에 넣고 다니기에는 충분했는데요. 어댑터는 백팔십 와트 출력의 어댑터로 중량은 약 오백육십 그램 정도로 묵직합니다. 특히 이번 제품은 화려한 백라이트가 매력적인데요. 백라이트는 그 어떤 게이밍 키보드보다 화려합니다. 알지비를 게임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게이밍 노트북답게 스틸 시리즈의 게이밍 키보드가 적용됐습니다. 타건감도 나쁘지 않고 사십오 키 anti-ghosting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일반 노트북과 달리 윈도우 키 버튼이 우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Cooler Boost hotkey와 함께 스틸 시리즈 엔진 키 버튼이 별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Cooler Boost hotkey를 사용하면 max 알피엠으로 팬을 돌려 온도를 빠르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와 사운드는 어떨까요? 십오 점 육 인치 FHD 해상도를 지원하는 아이피에스 패널이 사용됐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만큼 게임에 최적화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밝기는 이백오십 니트로 다소 어두운 편인데요. 사운드는 기존 내장 스피커보다 다섯 배 더 커진 챔버와 두 배 면적이 넓어진 자이언트 스피커가 탑재가 됐습니다. 사실 노트북의 내장 스피커는 노트북 구조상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이번 노트북의 사운드는 꽤나 괜찮았습니다.
충분히 자체 사운드만으로 게임을 즐기거나 영상을 시청하기에도 나쁘진 않았는데요. 거기에 하이레스 오디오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헤드폰 사용 시 다이내믹 사운드 기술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게임이나 영화 감상하기에 좋은 노트북이라 할 수가 있지만 색 재현율을 감안하면 사진이나 전문 영상 편집을 하기에 디스플레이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포트 구성은 어떨까요? 좌측면에는 켄싱턴 락, 유선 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미니 디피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C 포트, 오디오 입력 포트 및 헤드폰 출력 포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가 두 개, 에스디 메모리 카드 리더기, 그리고 전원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게이밍 노트북답게 넉넉한 포트 구성은 마음에 들었지만 한 가지 썬더볼트 쓰리가 빠진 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스펙과 성능 아닐까요? 이번 노트북의 심장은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인텔 십 세대 아이 세븐 일공칠오공 에이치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실제 시네벤치 알 이십으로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멀티코어는 이천팔백구십구 점, 싱글코어는 사백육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동일 라인의 전세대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 성능의 경우에는 멀티코어가 이천사백오십구 점을 보인 것과 비교하면 전세대 대비 약 십팔 퍼센트 정도 향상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램은 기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가 탑재가 됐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에서 팔 기가바이트는 솔직히 아쉬운 스펙인데요. 참고로 이번 노트북은 추가 슬롯을 지원하고 있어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하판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봉인 실을 제거해줘야 하는데요. 이 실을 제거해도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직접 에이에스 센터에 문의해봤습니다.
엠에스아이 코리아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완제품으로서 이제 분해를 금, 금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임의로 제품을 분해를 하시게 되시면은 추후에 무상이나 유상 에이에스 자체가 거부가 되는 사유가 될 수가 있어서 이런 분해 작업은 그 가급적이면 저희 센터, 그 서울 용산에 있는 공식 서비스 센터 이용하셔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시거든요. 유상도 안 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원래 그 딱 규정대로라고 하면은 아예 안 되는 건데 무조건 안 해드리진 않고 이제 엔지니어분이 보고 이제 특별하게 뭐 파손이나 다른 개조인 적이 없다라고 판단되면 유상으로 도움드릴 수는 있긴 한데 네네. 원래 좀 규정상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아서 공임비 이만 오천 원 발생하시거든요. 센터에 입고하셔서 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들으셨죠? 여러분, 게이밍 엠에스아이 노트북의 경우 특히나 팩토리 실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다면 자가 업그레이드는 결코 하셔서는 안됩니다. 하지만 전 성능 테스트를 위해 에이에스를 손해보더라도 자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스토리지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읽기는 이천백팔십, 쓰기는 천백삼십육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준수한 성능을 자랑했는데요. 추가 슬롯은 엠 닷 투가 아닌 사타 쓰리를 지원하고 있어 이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 혹은 에스에스디를 사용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육 셀 오십일 와트시가 탑재가 됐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그래픽 성능은 어떨까요? 엔비디아 지티엑스 일육육공 Ti 팔 기가바이트 램 그리고 십육 기가바이트 램 기준, 거기에 비슷한 가격대에 출시된 구 세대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 프로세서에 알티엑스 이공육공이 탑재된 동일 라인의 노트북 성능과도 함께 비교해봤습니다. 다이렉트X 십일 기반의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려본 결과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총점 만 이천백십오 점, 그래픽 성능은 만 삼천오백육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 기준에서는 총점 만 삼천오백삼십사 점, 그래픽 스코어는 만 오천칠십칠 점으로 약 십일 퍼센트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그럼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경우는 어떨까요? 총점 만 사천육백육십구 점, 그래픽 스코어는 만 육천육백사십 점으로 지티엑스 일육육공 Ti 대비 약 십 퍼센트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다이렉트X 십이 기반의 타임스파이에서는 팔 기가바이트 램 기준 총점 오천이백구십이 점, 그래픽 성능은 오천이백칠십오 점, 램 십육 기가바이트 환경에서는 총점 오천칠백십 점, 그래픽 성능은 오천오백구십구 점으로 약 칠 퍼센트 성능 향상을 보여줬는데요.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경우 총점 육천이백칠십일 점, 그래픽 성능은 육천삼백오십일 점으로 약 십사 퍼센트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번 노트북 구매할 당시에 십 세대 프로세서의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냐 아니면 구 세대 프로세서의 알티엑스 이공육공이냐 두 노트북의 가격이 거의 동일했는데요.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보니 다시 전으로 들어가 구매를 한다면 개인적으로 알티엑스 이공육공 모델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 이번 게이밍 노트북으로 게임을 돌린다면 어디까지 돌릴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총 여섯 가지 게임을 팔 기가바이트 램과 십육 기가바이트 램 기준으로 각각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를 매우 높은 옵션에서 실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팔 기가바이트 램 기준 팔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 환경에서는 무려 평균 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줬는데요. 램만 업그레이드 했을 뿐인데 마치 전혀 다른 노트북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배틀그라운드를 울트라 옵션 사녹맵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 환경에서는 평균 육십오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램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한 경우 평균 백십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세 번째 게임은 콜 오브 듀티 콜드워를 자동 옵션 설정 기준 미션을 플레이해봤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평균 육십사 프레임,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평균 칠십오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네 번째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높음 옵션 알티엑스 오프 모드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동일한 구간에서 프레임을 체크해본 결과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평균 삼십사 프레임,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평균 사십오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 십육 기가바이트 램 기준 낮은 옵션에서 플레이를 한다면 평균 육십 프레임 정도로 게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추천할 정도는 아니지만 옵션 타입을 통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까지도 플레이를 할 수 있어 보였는데요. 다섯 번째는 레지던트 이블 투를 다이렉트엑스 십이 기반 일반 이미지 품질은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약 평균 육십 프레임을 보인 반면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무려 팔십오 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여섯 번째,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매우 높은 옵션에서 벤치마크를 돌려봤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전체 오십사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 환경에서는 전체 백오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피유의 평균 프레임 값은 팔 기가바이트 램과 십육 기가바이트 램 둘 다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씨피유의 시뮬레이션 및 씨피유 렌더링 값에 있어서는 큰 차이를 보여줬는데요. 그 덕분에 끊김 횟수 역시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육십칠 회를 보여줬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삼십칠 회로 상당히 줄었을 뿐 아니라 평균 지연 시간 역시도 사십육 초에서 이십팔 점 이 초로 단축됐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한 가지 게임을 더 돌렸네요. 말방구 프로가 요청한 로스트 아크를 십육 기가바이트 기준 높음 옵션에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평균 칠십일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그럼 이번 게이밍 노트북의 발열과 소음은 어떨까요? 일단 발열부터 확인해봤습니다. 씨피유 Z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이 분간 발열을 체크해봤는데요. 최대 구십육 도, 최소 오십일 도, 평균 팔십이 도를 보여줬습니다. 최대 온도가 구십이 도까지는 throttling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구십사 도가 넘어서면서 일부 throttling 현상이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실제 게임에서의 온도를 확인해보면 씨피유의 온도는 팔십오 도 내외로 발열 억제 능력이 괜찮았습니다. 게임 시 크게 throttling이 발생하는 것도 느끼기가 어려웠는데요. 거기에 지피유 역시 칠십 도 내외로 발열은 높지 않았습니다. 이 점은 구매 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소음은 어떨까요? 일반적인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시에는 약 사십삼 데시벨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사이버펑크와 같이 무거운 게임을 돌릴 경우에는 약 오십오 데시벨을 보여줬습니다. 만약 쿨링 팬을 최대한 돌릴 경우에는 약 육십오 데시벨까지 올라갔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에서 오십오 데시벨 정도면 무난한 수준이라 할 수가 있겠네요. 이 점은 구매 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할인 쿠폰을 적용받아 팔십팔만 원에 구매한 엠에스아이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 확인을 해봤습니다. 만약 지난번처럼 구 세대 아이 세븐의 알티엑스 이공육공 혹은 십 세대 아이 세븐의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가 동일한 가격대로 올라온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구 세대 아이 세븐에 알티엑스 이공육공, 거기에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한 노트북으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 자가 업그레이드를 통해 무상 에이에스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실수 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엔 육십육만 원대에 구매한 게이밍 노트북의 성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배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 마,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